얼마 전 이세돌 9단과 인공지능 알파고의 세기의 바둑 대결이 큰 화제를 모았었죠. 그렇다면 인간 고유의 감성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예술에서 인간과 로봇이 대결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53개의 손가락을 가진 로봇과 이탈리아 유명 피아니스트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연주 대결을 펼쳤습니다. 박신윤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로봇 피아니스트의 연주입니다. 이건 이탈리아 피아니스트 로베르토 프로세다의 연주입니다. 프로세다의 연주가 더 다채롭고 경쾌한 것 같습니다. 림스키 코르사코프의 왕벌의 비행. 빠른 손놀림과 기술이 요구되는, 연주자들도 많이 긴장하는 곡인데 로봇 피아니스트는 연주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It's not the same thing, because when a human pianist plays, it has a lot of little nuances, little things, like pressing the key in different way or using a different part of the finger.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로봇 연주자 테오는 음의 높이와 길이 등 악보의 정보를 미리 입력해 건반을 누르는 원리로 800곡 이상을 완벽하게 연주합니다. 국내 공연은 이번이 처음이지만 인간과 꾸민 연주 대결은 이탈리아 등 유럽을 중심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처음 보는 로봇 연주에 아이들은 신기해하며 푹 빠져들었습니다.
로봇이 그렇게 빠른 연주할 수 있다는 게 놀라웠고.
로봇은 로봇대로 딱딱하게 좀 진행하고 인간은 감정을 살렸는데 뭔가 섞여가지고 막.
의식과 감정이 바탕이 되어야 하는, 그래서 인간의 고유 영역으로 생각되어 온 예술 분야에서의 로봇의 활약은 아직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어색하지 않았던 합주는 예술 분야에서 로봇과 인간의 협업이 보편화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YTN 박신윤입니다.